안녕하세요, 백기선입니다. 오늘의 개발자 고민은 나 이런 고민은 또 처음인데 재밌네. 이제는 참 별의별 고민을 다 보네요. 네. 나 고민. 네, 고민 한번 보시죠. 그쵸? 이분 이제 고민은 <clears throat> 이직 고민이 아니라 연애 상담 비슷한 거죠. 아니, 이걸 왜 나한테 물어봐. 아니, 이게, 아, 진짜. 아니, 아무튼. 근데 차인 것까지는 괜찮은데가 너무 더 웃겨. 아니, 한번 고백하고 차이고. 어쨌든 이 전에는 난 되게 심각하게 읽었어. 이 이메일을 처음부터 딱 쭉 처음부터 위부터 읽잖아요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메일을 봤는데 어제 영상 올린 것 때문에 또 관련된 질문이 왔나 하고 싶어가지고 되게 진지하게 읽었단 말이야. 아침에. 아침에 딱 읽고 있는데, 읽고 있다가 그러니까 막 무슨 회사가 힘들대, 스타트업이라서 힘들대. 그래서 진지하게 읽고 있는데 갑자기, 그런데 이러한 개발 압박보다 더 힘든 게 있는데 그게 <laughs> 사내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했다가 차이고, 차인 것까지도 괜찮은데 그 사람의 어떤 계속 설레이는 거지. 그 사람 목소리만 들어도 너무 설레어서 이제 개발에 집중이 안 된다. 이직하는 게 낫겠냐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걸 뭐라 그래야 돼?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해드려야 되죠? 나는 이거는 <laughs> 뭐라고 말을 못 해드릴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제가 받았던 고민 중에 유일하게 제가 뭐라고 아무 생각이 안 나더라고. 이거 보고 그냥 웃기기만 했어. 웃기기만 하고 <laughs> 아무 생각이 안 나더라고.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을 못 해드릴 것 같아요. 그냥 뭐라 그래야 돼? 차인 거 괜찮다며. 그러면 <laughs> 진정하고 일을 하세요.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무슨 이직을 차였다고 이직을 해. 그리고 그냥, 아니, 그리고 이직은 갈 회사가 있어야지 이직을 하지. 회사를 구했나? 회사를 구했으면 생각해 보시고, 구할 거라면 마다 구하는 거는 갈 회사를 미리 구하는 거는 차이건 안 차이건 상관없이 자유롭게 하실 수 있는 거예요, 그거는.
근데 어쨌든 저는 연애는 진짜 꽝이에요. 그러니까 저한테 이런 거 물어보시지 마시고 저한테 다른 거, 네. <laughs> 저는 이쪽 분야가 아닙니다. 네, 어쨌든 재밌었지만, 장난으로 보낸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좀 들고, 어쨌든 덕분에 즐거웠습니다. 하여튼 즐거운 회사 생활 하시기 바라고, 만약에 이게 진지한 메일이었다면 가정을 하고 무슨 이야기를 해줄까. 근데 한 번도 저는 일해본 적이 없어가지고, 저는 직장에서 누구한테 끌려본 적이 없어가지고, 나중에 토비님한테 물어봐야겠다. 토비님이 일하다가 만나셨다고 했거든요. 지금 배우자분을, 형수님을. 그러니까 토비님의 연애 이야기를 들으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? 나중에 토비님한테 기회가 있으면 물어볼게요. <laughs> 어떻게 했는지. 어쨌든 이만. 네.